자, 반갑습니다. 코인 솔루션팀 인사 올리겠습니다. 녹화 진행하는 현재 시간은 4월 4일 금요일이죠. 오후 1시 55분 지나가고 있습니다. 자, 어제 미국의 관세 발표로 인해서 시장이 약간 빠졌지만 여전히 잘 버텨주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그래서 오늘도 이러한 시장에 맞는 급등 코인 공개하기 전에 지난달 수익률부터 바로 공개할게요. 자, 3월에 제 영상 꾸준하게 보신 분들은 전부 다 기억하는 종목들이죠. 굉장히 익숙하실 거예요. 자, 웨이브를 스타트로 끊어서 마지막 날 이렇게 잡아드렸던 이오스까지 총 19개 종목으로 누적 수익률 무려 360% 챙겨갔습니다. 자, 지난달도 여전히 저와 함께 집중해서 끝까지 잘 따라오신 분들 이러한 수익 챙기셨을 텐데 수익 진심으로 축하드리고요. 자, 그러면 본론으로 돌아와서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코인은 바로 레이어 제로입니다. 자, 이 종목의 경우에는 제 영상 3월 19일날 영상 보신 분들 아실 거예요. 자, 이렇게 하락 추세선 여기서 이렇게 돌파를 했으니까 분명 큰 슈팅 나온다고 말씀드렸었는데 그날 기준으로 해서 무려 63% 수익 단 3일 만에 떠먹여드렸죠. 그때 당시에 기준이 뭐였었냐면 이렇게 하락 추세선 완벽하게 돌파를 해주었고 그날 수익 봤던 거 다시 한번 복기를 해보자면 이렇게 하락 추세선 내려가고 있는 거 완벽한 매수세와 함께 돌파를 해주었고 그리고 5일선과 21선의 골든 크로스까지 이러면 제가 뭐라 했죠? 단기 추세 전환이 확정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. 그래서 제가 여기 미리 그어드렸었던 이 5,500원 매물대 저항을 맞고 쭉 하락을 해주었죠. 그래서 한 3일 만에 63% 수익 챙겨갔습니다. 자, 다시 한번 급등 쏘기 직전에 급하게 들고 왔으니까 무조건 따라오시길 바랄게요. 자, 이번에도 이러한 수익 놓치면 안 되겠죠, 여러분들. 자, 제가 지난번에 추천드렸을 때는 3월 15일부터 17일까지 이렇게 폭발적인 매수세와 함께 이 하락 추세선 돌파와 그리고 5일선, 21선의 골든 크로스 시그널을 통해서 본격적인 추세 전환이 시작되었다고 판단하여 소개해드렸는데 그렇게 제 관점대로 급격한 추세 매수세가 더 들어와 주고 나서 급등을 쏘고 난 뒤 5,500원 말씀드린 대로 여기 주요 매물대 부근 저항을 맞고 약간의 하락세를 보여주었습니다. 자, 그렇게 여기 보이는 이 4,200원 지지대까지 이탈하는 듯 싶었으나 여기 보이는 이 주황색선 20일 이평선 터치하자마자 정확하게 바로 반등을 해주었고요. 당장 어제 하락에도 긴 아래 꼬리를 달고 말아 올리면서 여기 보이는 이 4,200원 위로 다시금 안착에 성공해준 모습입니다. 근데 추가적으로 동시에 여기서 확인해야 될 거는 21선과 61선 골든크로스 확인이 되실 거예요. 심지어 최근 하락은 빠져나간 거래량도 찾아볼 수 없는 가짜 하락이라는 겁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언제 갑자기 반등하더라도 전혀 이상할 게 없고요. 따라서 제 관점대로라면 현재 여기 보이는 이 4,200원 매물대에서 지지를 받고 5,500원까지는 무조건 한 번 더 급등을 쏠 거라고 보고 있고 이 3월에 여기 보이는 이 매수세 쌓인 것들을 본격적으로 소화하기 시작한다면은 이 5,500원 가격대를 넘어서 다음 매물대인 6,700원 매물대까지의 대폭등도 노릴 수 있는 역대급 기회의 매수 찬스가 되는 겁니다. 자, 한마디로 지금 이 시장에서 가장 폭발적인 잠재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 중 하나이기 때문에 절대로 놓쳐서는 안 되겠죠. 자, 다만 영상은 녹화 후 업로드까지 시간이 오래 걸려서 실시간 대응이 불가능하기 때문에 이러한 급등 종목들은 이렇게 실시간 매도 타점까지 받아야지 안전하게 수익으로 직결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정보방을 운영하면서 이 모든 타점들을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는 거예요. 항상 말씀드리지만 정보방은 365일 100% 무료로 운영하고 있습니다. 고정 댓글 링크로 언제든지 편하게 들어오셔서 이번 주말 급등 종목까지 함께 받아가시길 바랄게요. 자, 그러면 금일의 영상은 GRO 레이어 제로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